우리는 싫어요.
그래도 어린이집은 가야 돼.
우리는 싫어요.
어린이집 가면
싫어요. 싫어요.
선생님도 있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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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어린이집 갔다 와서 우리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자.
누구서 싫어요.
놀이터도 싫어? 그럼 아빠 똑똑똑은?
아빠 똑똑똑.
어린이집 갔다가 아빠 똑똑똑 가면 되잖아. 응? 어때? 아겸아, 어린이집에 사과도 있고 맛있는 고기도 있고 맘마도 아겸이 주려고 선생님이 준비해놨대. 아겸이가 잘 먹네, 잘 먹네 하니까 <gasps> 우와,
싫어요. 엄마도 싫어요.
닭고기도 있고
닭고기 싫어요.
핫도그도 있네.
핫도그 싫어요.
핫도그랑 우유 준대, 아겸아, 간식으로. 이따 어린이집 가면 바로 사과 준대, 사과. 빨간 사과 아겸이 좋아하잖아. <gasps> 사과 맛있겠다.
싫어요.
사과 맛있을 것 같아.
아빠 똑똑똑. 아빠 똑똑.
어린이집 갔다 와서 아빠 똑똑똑.
싫어요. 어린이 싫어요. 어린이 싫어요. 어린이 싫어요.
아빠랑 나가서 한번 잘 생각해봐. 3번 누르고 들어가잖아, 아겸이. 그러면 출석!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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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싫어요.
싫으면 어떡해.
싫어요.
친구들이 아겸이 기다리는데.
싫어요. 싫어요.
친구들도 싫어해요? 그럼 뭐가 좋아? 아겸이는 뭐가 좋아요? 응? 아겸이가 좋아하는 거 뭐예요?
아이스크림 좋아요?
아이스크림이 싫어요.
싫어요? 그러면 피자는?
피자 싫어요.
다 싫어요. 그러면 사탕이는?
사탕 싫어요.
사탕도 싫어요. 아, 다 싫구나. 아겸이가 다 너무너무 싫어서 속상하구나. 어떡하지?
오르는지 싫어요. 오르는지 싫어요.
코끼리 아저씨는 좋아해요?
오르는지 싫어요.
어린이집 싫어요? 그러면 주스는?
수수 싫어요.
주스도 싫어요. 그러면 김빵이는?
김밥 싫어요.
다 싫어요. 그럼 어떡하지? 빵이는?
빵 싫어요.
빵이 좋아요! 잖아.
빵 싫어요.
싫어요. 그럼 엄마는?
아빠 똑똑똑 갈게.
엄마는?
싫어요, 엄마는.
엄마도 싫어? 엄마 싫어?
아빠 똑똑똑 갈게.
아빠만 좋아해요?
아빠를 싫어요.
아빠도 싫어요. 그럼 아빠 똑똑똑은?
아빠 똑똑똑.
아빠 똑똑똑은 좋아해요? 응? 안녕하세요 해봐.
나 싫어요.
싫어요. 다 싫어요.
저 싫어요.
그럼 코끼리 아저씨는?
쿠키를 아저씨 싫어요.
싫어요. <gasps> 아겸이가 다 싫구나. 그러면
모래에서 가서 나갈게. 모래 싫어요.
모자도 싫어요? 그럼 어떡해?
싫어.
어떡하지? 띠띠빵빵이 좋아요?
띠, 띠. 삐빠빵
띠띠빵빵이 좋아요?
삐빠빵 좋아요.
띠띠빵빵이만 좋대. <laughs>
너무 편하니까 잠도 자고.
케이크는?
케이크 먹을까?
케이크도 먹고 싶고.
삐빠빵에 버스 어서 나가.
띠띠빵빵이 버스 어서 나가요. 아빠랑 띠띠빵빵이 타고 가자.
아, 시시. 뭐야.
아겸아.
얘들아, 안녕.
그래, 얘들아 안녕. 이렇게 하러 가자.
선생님 안녕.
선생님, 안녕.
친구들 안녕.
응, 아유, 잘해.
싫어요, 싫어. 싫어, 싫어.
한번 잘 생각해봐, 아겸아.
우리 모두 안녕 안녕.
싫어요,
띠띠빵빵이.
아이고.
아이고, 아겸이 빵빵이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아겸이 버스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달려요.
콩나물은?
공부를 싫어요.
콩나물도 싫어요. 그럼 국수는?
구스셔요.
짜장면은?
짜장면 싫어요.
다 싫어요. 어떡하지? 물놀이는?
물놀이 싫어요.
다 싫구나.
물놀이 싫어요.
오늘은 그런 날이구나.
<laughs> 그럴 수 있어, 아겸아. 엄마가 다 싫어하는 줄 모르고 걱정했네. <laughs> 걱정 안 해도 되겠네. <laughs> 아겸아, 그럴 수 있어. 코끼리 아저씨랑 같이 갈 거야?
저 싫어.
다 싫어 싫어.
오늘만 처음.
응, 닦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싫어요.
곧 싫어.